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건강보험료 때문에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특히 은퇴하신 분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임대소득이나 배당금으로 생활하시는 분들께는 더욱 절실한 문제죠. 올해 장사가 안 되어서 소득이 반토막이 났는데도 건강보험료는 작년 수준 그대로 나온다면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도 건강보험료를 당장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사이에 매달 수십만 원씩 더 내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 제도가 훨씬 더 폭넓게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건강보험료 즉시 조정 신청 제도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당장 다음 달부터 건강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왜 매년 십일월이 이렇게 중요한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매달 월급에서 건강보험료가 자동으로 빠지잖아요. 그래서 큰 변동이 없으시죠. 하지만 지역가입자, 즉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은퇴하신 분들은 다릅니다. 일 년에 딱 한 번, 바로 십일월에 건강보험료가 새롭게 계산되거든요. 이때 기준이 되는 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전년도 소득이고 두 번째는 올해 재산의 변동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올해 십일월부터 내년 시월까지 일 년 동안 내실 건강보험료는 이천이십사 년의 소득과 올해 유월 일일 기준 재산으로 결정된다는 뜻이에요. 이 구조가 왜 문제가 되는지 실제 사례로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동네에 사시는 박영수 할아버지 얘기입니다. 박 할아버지는 작은 슈퍼마켓을 운영하고 계셨는데요. 작년까지는 장사가 제법 잘 되어서 소득이 연간 육천만 원 정도였어요. 그래서 올해 시월까지는 그 기준으로 건강보험료를 내고 계셨죠. 그런데 올해는 대형마트가 근처에 생기면서 매출이 급격히 줄어들었어요. 소득이 거의 절반인 삼천만 원으로 떨어진 거죠. 박 할아버지가 며칠 전 건강보험공단에서 온 십일월분 보험료 고지서를 보시고는 깜짝 놀라셨어요. 아니, 장사가 이렇게 안 되는데 보험료는 왜 똑같이 나오는 거야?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 할머니가 말씀하셨죠. 영수야, 공단에 한번 전화해봐. 분명 실수가 있을 거야. 하지만 이건 실수가 아니에요. 건강보험공단의 시스템 때문에 그런 겁니다.
왜냐하면 국세청에서 소득 자료가 다음 해 오월에 신고되고 건강보험공단은 그걸 시월에 받아서 다음 달인 십일월부터 적용하기 때문이거든요. 즉, 작년 소득으로 올해까지 내는 구조라서 지금 당장 장사가 안 되어도 보험료는 그대로인 거예요. 그래서 매년 십일월이 되면 아니, 장사 안 되는데 왜 보험료가 그대로냐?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이런 불만이 폭주하는 겁니다. 그럼 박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방법이 아예 없을까요? 아니에요, 있습니다. 바로 소득정산제도, 흔히 말하는 건강보험료 즉시 조정 신청이라는 게 있어요. 이 제도는 올해 실제 소득이 작년보다 확실히 줄었다면 국세청 신고를 기다리지 않고 건강보험공단에 직접 신청해서 보험료를 조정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나는 지금 소득이 줄었어요. 장사가 안 되어 폐업했어요 라는 걸 증빙하면 당장 다음 달부터 보험료가 내려간다는 뜻이에요. 이 제도는 사실 예전부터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적용 범위가 훨씬 넓어졌습니다. 이전까지는 사업소득이나 근로소득이 줄었을 때만 가능했거든요. 그런데 올해부터는 이자, 배당, 연금, 기타 소득까지도 조정 대상이 됐어요. 여러분들께 더 좋은 정보를 계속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큰 동기가 됩니다. 이제 은퇴 후 주식 배당금이나 예금 이자가 줄어든 분들, 혹은 연금 소득이 예상보다 적게 들어온 분들도 소득이 줄었다고 신고하면서 보험료를 바로 낮출 수 있게 된 거예요. 구체적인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우리 이웃에 사시는 김진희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김 할머니는 육십오 세 은퇴자로 작년에는 주식 배당금이 일천만 원 정도 들어왔어요. 그런데 올해는 주가가 전반적으로 떨어지면서 배당금이 사백만 원으로 줄었거든요. 예전 같으면 김 할머니는 이런 경우에 조정을 받을 수 없었어요. 배당소득은 사업소득이 아니다라는 이유 때문이었죠. 하지만 올해부터는 가능해졌습니다. 배당소득이 줄었다는 증빙 서류를 제출하면 바로 보험료를 줄일 수 있어요. 그럼 반대로 소득이 늘었을 때는 어떨까요? 이번에는 미리 납부 조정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득이 늘어도 바로 반영이 안 되니까 그냥 두면 나중에 한꺼번에 추가 납부 폭탄이 떨어지거든요.
즉, 올해 갑자기 매출이 늘어서 소득이 많아졌다면 지금 미리 보험료를 올려서 납부해 두세요. 그럼 내년 정산할 때 목돈으로 몰아서 내지 않아도 됩니다. 아버님, 어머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그럼 이 조정 신청은 어떻게 하는 거냐? 일 텐데요. 아주 간단해요. 가까운 건강보험공단 지사를 방문하시거나 우편, 팩스 또는 온라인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단, 증빙 서류가 필요해요. 폐업신고서나 휴업신고서, 급여명세서, 소득 감소 확인서, 은행거래 내역 등 소득이 줄었다는 증거만 있으면 됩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온라인 신청도 가능해졌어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소득 정산 신청 메뉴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컴퓨터 사용이 어려우시면 자녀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최근에 정말 많이 들어온 질문 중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나는 소득이 없는데 왜 보험료가 나오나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정말 좋은 질문이신데요. 건강보험공단은 지역가입자의 경우 세대를 기준으로 보험료를 계산합니다. 그래서 배우자나 자녀 명의로 소득이나 재산이 있으면 가족 단위로 합산해서 계산되거든요. 예를 들어 남편분이 은퇴했는데 아내 명의로 소형 상가 하나가 있고 그 임대소득이 세대 전체 보험료로 잡히는 구조예요. 그래서 본인 소득이 없어도 보험료가 나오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실제 수입이 줄었다거나 임대가 중단됐다는 증빙을 내면 감액 신청이 가능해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건강보험료는 여러분이 조정 신청을 안 하시면 자동으로 작년 소득 기준으로 계산돼요. 그래서 올해 갑자기 소득이 줄었는데도 그걸 신고 안 하시면 계속 비싼 보험료를 내셔야 하고 나중에 이건 불합리하다고 항의하셔도 소급 조정이 안 됩니다. 즉, 신청하지 않으면 손해보는 구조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아버님, 어머님들, 건강보험료는 모르고 지나가면 조용히 오르는 세금이에요. 하지만 미리 확인만 해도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아낄 수 있습니다. 특히 자영업자, 프리랜서, 은퇴하신 분들, 그리고 임대수입이나 배당소득이 있는 분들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가족, 친구, 이웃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모든 분들이 건강보험료 부담을 줄이고 조금이라도 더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